내가 이 사진을 오늘 보여주고 싶어서 이걸 열었거든요. 내가 뭘 보고 싶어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이게 다 새네, 배가. 그치? 응, 쌍으로 나.
했죠? 이 사진을 보여주고 싶어서 내가 네, 했거든요. 이거 걷고, 네.
이거?
네. 아시죠? 타파리. 네? 굳이 얘기 안 해도 알죠?
몰라요. 처음 보는데.
저번에도 봤잖아요. 봤는데 까먹은 거야. 봤는데 까먹은 거예요. 처음 보는 게 아니라. 네. 붓다가의 대정각탑이잖아요. 이게 고치기, 수리하기 이전이에요. 이게. 여기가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니르바나 열반을 성취하신 곳이에요. 이 장소가. 이 장소가. 네란자라의 강가에 있는 그란 말이에요. 그게 오늘날은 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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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늘날의 형상이죠, 이게. 영상이 오늘날의 영상이라는 거죠. 네? 대정각탑이라는 거예요. 이 모습이, 불과 몇십 년 전에 이랬단 말이에요. 황폐화됐죠. 오늘 우리가 불교대학 제 수업이 오늘 마지막이잖아요. 이제 마지막인데.
타 종교하고 별개로 이제 동남아 같은 경우는 이제 남방 불교는 우수한 점이 그거란 말이에요. 불심을 가지고 불교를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불교를 수호하려는 마음가짐이 돼 있어요. 근데 이 대승불교는 그게 없어. 말로는 불자라고 하면서 불교를 수호하려고 하는 마음가짐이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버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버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승불교권이 신심이 없어요. 떨어져요. 뭐 기도할 때만 쫙 신심 있는 척하고 그러지. 우리가 이 승단을 떠받치는 존재고 또 우리가 이 부처님의 그 성전을 지키는 존재라고 생각을 가져야 돼요. 반드시. 그게 떨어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우리 하여튼 대승불교권이 유달리 그래요. 그래서 이 사이비 같이 절에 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사이비 절들도 많은 거예요. 물론 다른 교단들도 막 사이비들이 많다고는 하지만 이 불교만 놓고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다 승복만 입으면 다 불교라고 하고 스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세워진 탑이 구층탑이란 말이에요. 구층탑 한 62m 정도 되는 구층탑이란 말이에요. 이 탑을 12세기에 바간의 왕조에서 그 왕이 방문했을 때 여기에 2300년 전에 아소카 왕 때 세운 3층 탑이 있었어요. 한 20m 높이에. 바간에서 이 자리까지 대략 거리가 한 1200km 정도 됩니다. 1200km. 이 바간의 왕이 이 불심이 타올라서 부처님께서 니르바나, 열반을 이루신 곳에 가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장소를 왔단 말이에요. 12세기. 근데 그때 당시 이곳을 힌두교도들이 지키고 있었어요. 왜 힌두교도들이 지키고 있었을까요? 왜 힌두교도들이 지키고 있었을까요? 브라만들이.
제가 원래 티베트 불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티베트 불교가 건너간 게 5세기, 6세기경 나란다에서 건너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쪽에서 건너왔기 때문에. 5세기, 6세기에 나란다 사원에 이 브라만들과 스님들이 반반씩 섞여 살았어요. 반반씩 섞여서 같이 어울려 살았어요. 사상을 공유하면서. 그래서 그때 건너간 티베트 불교를 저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불교를 힌두교도들이, 힌두교라는 게 나중에 생겼대요. 힌두이즘이 서서히 기원전 한 1, 2세기부터 생겼단 말이에요. 성립이 돼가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게 이제 한 2000년 전 그때부터 확고하게 자리를 잡았단 말이에요. 힌두이즘. 힌두 강 이름이에요. 힌두. 근데 힌두교가 불교를 꺾기 위해서 가장 먼저 취했던 sentence가 뭐냐면은 부처님이 비슈누라는 거예요. 부처님을 비슈누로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왜 내가 티베트 불교를 인정하지 않냐면 거기는 깨달음을, 그러니까 니르바나를 성취한 사람도 계속 윤회하잖아요. 계속 태어나잖아요. 그게 바로 힌두 사상입니다. 그 사람들이 불교를 받기 위해서 부처님이 9번 몸을 바꿔가지고 몸을 낮춘 비슈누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부처님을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12세기경에. 스님들이 다 사라지자마자. 왜냐하면 불교가 힌두교니까. 왜 자기들의 신 비슈누니까. 네? 자기들의 신인 비슈누니까. 네? 지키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바간의 왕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던 힌두교도들을 다 내쫓아버리고 거기에 지금 이 9층 탑 62m 정도의 이 탑을 세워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게 이어져 가지 못하고 19세기가 됐을 때 이 모양으로 버려져 있었어요. 그것이 워낙 이제 불교 유적지이기도 하고 이게 돈이 되기도 하고 뭐가 되기도 하니까 인도에서 불교 유적은 특별하게 관리를 하죠. 각 지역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그 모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찾아가고 하지만 우리가 이 불때를 다니면서 그게 지식적으로만 때로는 제가 회의감이 드는 게 이게 지식적인 전달로만 가게 되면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마음이 같이 거기에 묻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식적으로만 가버리면은 이거 정말 하느님 아느냐고 한 수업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많이 2011년도부터 불교대학을 했어요. 그래서 서울에서도 했고 부산에서도 했고 제주도에서도 했었고 포항에서도 했었고 수덕사에서도 했었고 정말 많은 불교대학을 했지만 늘 회의감이 들어요. 이 수업을 내가 잘했나? 어떻게 했나? 이 사람들 안에 정말 신심을 심어줬을까? 간절함을 심어줬을까? 이걸 늘 의심합니다. 내가 불자가 마음가짐이 불자가 돼가지고 내가 우리 이게 석굴암이나 이런 데 가보면 신장들이 있잖아요. 물론 신장들이 결국에는 그 신도들 때문에 강제적으로 불교에 편입된 존재들이긴 하지만, 예? 불교에 강제로 편입된 존재이기도 하지만, 인드라도, 힌두교의 인드라도 있고, 갖가지 존재들이 다 수호신장이 됐지만, 뭐 그런 면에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뭐 불교대학을 하든 뭐 법회를 하든 해가지고 각 종교의 카톨릭, 개신교, 또 뭐 단학, 뭐 북선도 이런 갖가지 종파의 사람들을 불자가 되기도 하니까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다. 그렇지만 과연 이 수업을 들어서 내가 진정한 이 전법의 수호자로서 나아가고 있는가. 어설프게 이거 지식을 배워가지고 오히려 거만하게 되는 게 아닐까. 자신들은, 사람들은 다 아니라고 해요. 직접적으로 물어보면. 수덕사에서 나온 포교사들, 뭐 제가 2012년도에 포교사 교육을 했던 사람들, 그 이후에 많은 포교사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난 제대로 된 사람을 보기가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겠지. 제대로 되지 않은 사람이 포교사를 했거나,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 예. 난 신심을 불태우는 포교사를 본 적이 없어요. 거만하고 자기 고집만 세고 스님한테 이겨먹으려고만 하고 이런 포교사들밖에 난 못 봐가지고 모르겠어요.
그 안 따라와요.
뭐라고요?
<laughs> 아니, 그래서 포기해서 안 따라와요.
네? 포교사요? 아, 죄송해요. 그래서 나는 정말 진짜예요. 난 특히 포교사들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진짜 안 좋아합니다. 대놓고 얘기합니다. 이거 방송에 올릴 건데도 내가 유튜브에 올릴 건데도 내가 대놓고 얘기합니다. 안 좋아해요.
그래도 최일선에 서 있는 사람들이
전화 오는 것도 싫어요. 나한테 전화 오는 것도 싫습니다. 굳이 대화하고 싶지 않고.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별게 아니라 우리가 불교를 이렇게 배우고 익혀가지고 이 부처님 가르침을 보존하는데 기여를 하는 사람이 될 것이냐, 이 부분을 좀 의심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기를 늘 바랍니다. 예. 제가 이번 법회에 가서도 그렇고 저번에 교도소 가서 구치소 가서도 전 대놓고 얘기해요. 예. 그 사람들 듣기 좋으라는 얘기 해야 되는데 난 그렇게 못합니다. 근데 구치소 가서 그랬어요. 사람은 바꿔 쓰는 게 아니라고. <laughs> 대놓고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바꿔 쓸 수 없다. 왜?
그러고 이렇게
왜? 그 사람은 이 눈 말고 실제로 세상의 모든 걸 받아들이는 눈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눈이 뭐냐? 관념의 눈이에요. 그 관념이라는 걸음망을 통해서 세상의 것들이 들어옵니다, 나한테. 그래서 그 관념이 그걸 인식하게 만들어요. 그러니 사람은 바꿔줄 수 없지. 그 관념은 자기가 살아온 세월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시간을 통해서. 그러니 사람은 바꿔 쓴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뭐가 되냐면 내가 살아온 세월을 버렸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아요. 그게 되겠어요? 내가 살아온 세월이 버려지나? 네? 내가 일례로 바뀌었다라고 얘기한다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스님이 부재 나가시는
네? 그거는. 내가 그렇다고 해서 10년 전에 어떤 기억, 뭐 15년 전에 어떤 기억, 20년 전에 어떤 기억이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내 관념의 밑바탕이거든요. 그렇게 사람은 바꿔줄 수 없지. 그럼 내가 왜 구치소에 가서 이러고 있냐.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변화의 여지가 있기 때문이다. 변화할 수 있는 여지. 바꿨을 수는 없다. 다만 변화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어야 된다. 근데 그 어지간한 노력 갖고는 택도 없는 소리야. 어지간한 노력 갖고는 되도 안 된다.
10번 찍어야지.
네. 그냥 노력 갖고는 되지도 않아요. 그걸 해야겠다는 강일한 생각이 없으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요. 저번에 일요법회 때, 아니, 보름법회 때 동안거부들 입지한테 내가 얘기했거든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대체적으로 절에 오는 사람들이 이 고물상이에요. 대부분 고물상. 네?
이것저것 판 사람이 온다는 얘기지.
고물상이에요.
이것저것 다 팔았다.
네. 뭐냐면 쓰레기를 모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뭐 비유적으로는 좀 온당치 않은 얘기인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사람들이 절에 오는 이유가 나중에 버려야 될 것들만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버려야 될 것들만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다. 그래서 내가 고물상이라고 한 거예요. 쓰레기를 모은다고 한 거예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버려야 될 것만을 요구하고 절에 오거든요. 그게 뭐냐. 그러면서 내가 거기에 덧붙여 얘기하죠. 우리가 살면서 조건이라는 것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왜? 내가 살아가기 위한 그게 기초이기 때문에 그래요. 조건은. 내가 그 조건을 딛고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뭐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소원을 빌기도 하고 뭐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다이라면 그게 다는 아니라고요. 그게 다라면 얘가 무당집이지 뭐예요. 그게 다라면. 내가 아무리 어떤 소원을 이루고 뭘 좋은 조건 막 초고속 승진해서 아무리 높은 자리에 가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그건 나중에 다 버려야 될 것이란 말이에요. 버려지게 돼요, 자동으로. 버리고 싶지 않아도 버려지게 됩니다. 네? 그래도 삼성 회장도 이 7년 동안 병원에 누워있다 갔잖아요. 산소호흡기 꽂고. 그 사람이 버리고 싶었겠어요? 그 모아온 재산을? 그 있잖아요. 예? 범법 행위까지 저질러서 그 8조를 해먹고 그 숱하게 많은 돈을 해먹었는데도, 예? 그 돈을 버리고 싶겠어요? 어떻게 모은 돈인데? 근데 버렸잖아. 내가 버리기 싫다고 해서 안 버려지는 게 아니거든. 다만 그것들을 무시할 수 없는 건 그게 내 사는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기반이 되기 때문에 우리 그걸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게 다라면은 무당집이랑 뭐가 달라. 우리 신도들한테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가 중요하냐. 우리가 기도를 하든 뭘 하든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틀, 예? 이 틀, 내 사고방식, 내 모든 것들을 관할하고 있는 이 관념의 변화를 이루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는 거야. 왜? 그게 남는 거거든. 내 관념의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 다 버릴 것밖에 없어. 내가 여기서 얻어간 건. 버릴 것밖에 없단 말이야. 안 남는단 말이에요. 나중에 버려지는 것밖에 안 남는단 말이에요. 이 관념의 변화를 이루지 않으면. 종교라는 게 굳이 내가 불교를 굳이 얘기할 거 없어요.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여야 돼요. 그 종교들이 그걸 지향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지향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종교라는 것의 근간은 그거여야 된단 말이에요. 내 기본 관념에 변화를 이루지 못한다면 그건 종교로서의 가치가 없어요. 옛날에 장독대에다가 천수 떠놓고 비는 것과 뭐가 달라요? 그러려면 그것과 다른 의미 하나도 없거든요. 조건적인 건 무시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는 내가 이 삶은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에서 소원을 하고 발원을 하는 것도 나의 의지를 불태우고 나의 나아가고자 하는 바를 그것을 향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필요하다고 해보지만 그것들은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어느 때가 되면 자동으로 다 버려질 것이다. 바로 요즘 막 겨울 되잖아요. 겨울 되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젊은 사람들은 안 그래요. 대체적으로. 젊은 사람은 안 그렇거든. 근데 나이 드시면 막 몸도 가렵잖아요. 막 각질 떨어져 나간다고.
나 쳐다보고 있어.
네? <laughs> 네? 나도 가려워 요즘.
서울 아까 얘기한 게 그거야.
그래서 이불을 딱 들춰보잖아요. 하루만 안 치우면 이불에 바닥에 뭐라고 그러죠? 까는 거?
요 매트.
매트.
매트에 허옇게 쌓여있어요.
하얀. <laughs> 스님 거짓말 너무.
껍데기가. 아, 농담이 아니라 겨울 되니까 특히 더 그런가 봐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의 껍데기를 내가 벗으려고 벗는 거겠어요. 자동으로 버려지는 거예요. 예? 그 모든 때가 되면 다 버려야 될 것들에 내가 너무 집착을 해버리면 아, 거기에 대한 상실감은 얼마나 커지겠어요. 설령 웃는 데는 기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모르니까 집착을 하겠지. 모르니까.
그래서 부처님 때 찾아왔던 그 장자, 외동아들이 죽은 그 장자도 마찬가지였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그런데 내 관념을 뜯어고치지 못하면 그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 못해요. 내 관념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불교대학의 중심은 사실 그거란 말이에요. 그 뜻으로 제가 오늘 이 사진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꼭 보여드리고 싶은 어떤 거예요.
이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다 새로 절에 다니는 사람은 없잖아요. 다 절에 다녔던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의 마음에 던져주고 싶은 거예요. 나는 어떤 불교를 믿고 있었던가, 어떤 마음으로 절에 다녔던가, 그걸 되묻고 싶었던 거예요. 어떤 마음가짐이었던가. 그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사진을 어렵게 훔쳐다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불법 다운로드거든. 이게 내가 그냥 마음대로 포기했으니까 불법 다운로드지. 그 구글에 있는 사진을 내가 마음대로. 그래도 사용한 건 아니니까 뭐 고발은 안 당하겠지. <laughs> 네? 다운로드 해가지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후 수업은 질문 위주로 갈게요. 질문 위주로. 질문 위주로. 네. 이제 마지막이니까 질문 위주로 갈게요. 끈이요.
끈이요?
끈이요. 네.